안녕하십니까, 감사스마일입니다. 네, 오늘 지난 주말에 정말 바쁘게 우미라피아노 사전점검을 다녀왔는데요. 그 사전점검 영상은 제가 편집은 지금 감독님께서 지금 두 편 정도는 편집 중에 있고, 그리고 제가 다녀왔던 영상은 제가 어제 업로드 했고요. 오늘 마지막으로 211동에서 찍었던 영상 제가 아침 방송하고 난 다음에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그 삼송 우미 라피아노를 갔다 왔었던 동을 좀 먼저 말씀드리면 701동에 제가 연립 C2 타입을 다녀왔고요. 그 다음에 308동에 B2 타입, 그리고 309동에 A4 타입, 그 다음에 310동에 A4 타입. 그러니까 연립을 총 4세대를 다녀왔고, 그리고 단독형은 101동에 84B 타입, 그리고 103동에 84A 타입, 그리고 207동에 84D 타입, 그리고 211동에 84F 타입을 제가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 편집 중인 그 701동이랑 101동은 조금 이번 주 중에 이제 업로드 될 것 같고요. 나머지는 제가 어제 업로드를 했는데, 물론 방송 그 촬영하면서 제가 간단하게 또 이야기를 드렸지만, 제가 감사스마일이 좀 총평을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린다고 하면, 생각했던 것보다 감사스마일이 그 모델하우스에서 봤을 때보다 일단 그 오금동이라든지 오금천에 이렇게 정말 그림처럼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모습이 지금 이 도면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가서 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위성 지형 지도로 보게 되면 그런 것들이 안 보이잖아요. 그런데 직접 가서 그 현장에서 뭐 101동이라든지 103동, 그리고 211동이라든지 207동에서 바라보는 조망, 그리고 또 308동에서 바라본 오금천, 그리고 북한산, 너무너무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촬영을 했기 때문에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적으로 너무 좋았고요. 개인적으로 지금 84P타입 그 앞쪽으로 308동부터 304동하고 뒤에 605동에 있었던 84P타입을 제가 영상을 갖다 좀 담아 드렸어야 되는데 이게 협조가 안 돼서 뭐 세대수도 너무 적었고 20세대밖에 안 되고 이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 84P타입을 혹시 소유하신 분 계시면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댓글에 84P타입 좀 사진 좀 저에게 보내주시면 대단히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제가 84P타입을 한번 보고 싶었습니다. 근데 제가 보진 않았는데 일단 308동부터 304동 그리고 605동에 있는 84P타입은 정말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나머지 84A부터 84G타입까지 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 다 좋은데, 제가 판단했을 때 84P타입은 정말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. 제가 이제 직접 제 눈으로 보진 않았기 때문에 일단 뭐 그거는 다음에 또 입주하고 기회가 된다고 하면 84P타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. 추가로 제가 라피아노 이쪽 상가가 제가 어제 이제 제가 309동에 갔을 때 2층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제가 조금 잘못 말씀드린 것 같아서 상가는 1층부터 3층까지 지금 계획되어 있고요. 제가 이렇게 지금 자료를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짤막하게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17-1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제가 이 도면으로 말씀드리면 17-1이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릴까요? 17-1이 이렇게 들어오고요. 17-2 그리고 주차타워가 이렇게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19 블럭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지금 이 지형 지도하고는 약간 좀 상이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도로가 나면서 가운데로 이제 이렇게 주차타워를 이제 돌아가는 이런 구조로 해서 이쪽은 1층은 상가가 들어오면서 2, 3층이 주차타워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3층까지 지금 건물을 지을 계획입니다. 그래서 총 상업시설 주차 대수는 83대로 지금 되어 있는데, 제가 문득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. 라피아노만 들어왔을 때까지만 해도 문제가 안 되겠지만 자이더 빌리지도 들어와 있죠. 그리고 위에 2차 라피아노도 들어와 있고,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서안 쪽에서 또 이제 임대가 또 들어온다고 하면 이 오금동 타운하우스의 주차난이 조금 심각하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판단했을 때 여기 주차 타워를 조금 더 주차 대수를 좀 늘린다든지 아니면 또 공용 주차장을 갖다 만들 수 있는 부지를 확보를 해야 되겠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가졌습니다. 물론 이 단독 세대 주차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은데, 최근에 이제 연립 같은 경우에도 세대당 2대에서 3대까지 지금 차량을 쓰고 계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제 오금천에 이제 놀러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또 이쪽 오금공원이라든지 이쪽에 공원이 상당히 많거든요. 이쪽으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나들이 오시는 분들이 주차할 데가 없을 것 같아요. 지금이야 이제 라피아노라든지 이제 현재 아직 다 완성이 안 됐기 때문에 길가에 이제 주차를 할 수가 있는데, 이런 부분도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또 주차를 좀 신경을 고양시에서 좀 썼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제가 갖고요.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저에게 이걸 물어봤어요. 지금 자이더, 그러니까 지금 엘리제 커피에서 이쪽 올라가는 길이 지금 현재는 1차선으로 돼 있잖아요. 근데 여기가 지금 확장 공사가 현재 제가 알고 있기로 이제 계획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직 실시는 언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제가 판단했을 때 라피아노가 올 하반기 입주하면 늦어도 내년 정도 되면 확장 공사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제가 조심스럽게 갖고요.
여기 라피아노라든지 자이더 빌리지에 그 입주하신 분들은 민원만이 정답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이쪽이 빨리 확장이 돼서 마을버스도 이렇게 넘어 다닐 수 있고 한 3차선 정도로 이렇게 확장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넘어오게 된다고 하면 정말 삼송역까지 제가 여기 뭐 101동이라든지 201동, 여기 308동은 충분히 뭐 이 안쪽 동도 뭐 걸어 다닐 수 있겠지만 제 걸음으로 10분이면 삼송역 8번 출구까지 걸어 다닐 수 있다. 편도로 왕복 20분이면 충분히 왕복으로 다닐 수 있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삼송 우미라피아노 입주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말씀을 제가 오늘 전해드리고요. 오늘 어제 이제 그제 다녀왔던 영상들은 또 제 그 감사스마일 부동산 이야기 채널에 제가 업로드 해놨으니까 타입별로 제가 이제 해뒀기 때문에 아, 나는 84A 타입이 궁금하다. 또 나는 84B 타입이 궁금하다. 84D 타입이 궁금하다. 또 F 타입이 궁금하다. 이렇게 물론 8개 타입 중에서 제가 이제 4개 정도는 단독을 했고요. 또 연립 같은 경우에도 타입이 정말 많아요. 여기가 연립 같은 경우는 정말 12개 타입이 있는데 제가 3개 정도 지금 B2, A4, C2로 해서 타입을 갖다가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거 보시고 또 이제 임차를 갖다 구하시는 분들은 뭐 감사스마일에게 물어주시면 제가 삼송 미소부동산에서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. 입주 지정일이 제가 알고 있기로 10월 말부터인데 아마 입주 지정 기간은 아직 결정이 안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입대위에서 많은 노력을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좋을 듯 합니다. 아무튼 오늘 삼송 우미라피아노 사전점검 행사간에 또 감사스마일 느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오늘 아침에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렸고요. 두 번째는 삼송의 전체적으로 전세 시장이 조금 물량이 7월 달하고 8월 초에 비해서 지금 전세 물량이 나오는 즉시 지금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올 하반기, 즉 다시 말해서 이제 추석 명절 지나고 전세 가격이 소폭 상승할 듯 하고요. 그리고 전세 물건도 예를 들어서 지금 뭐 네이버 부동산이라든지 여러 이제 보시면 물건이 많아 보이는데 또 중복된 매물도 있고 또 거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제 거래 완료를 갖다 하지 않은 물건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도 전세를 갖다가 얻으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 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. 그래서 뭐 원흥지구라든지 삼송지구라든지 또 삼성동, 동산동, 원흥동이라든지 신원동이라든지 또 오금동도 지금 이제 우미라피아노 입주하기 때문에 전세 물량이 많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시장에서 느끼는 거는 또 지축지구도 올 2년차가 되기 때문에 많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제가 이편한에 지금 1, 2, 3차도 전세 물량이 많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또 IM 삼송 쪽으로 또 전세 물량을 좀 알아보시는 분들이 좀 일부 있고요. 또 이편한 같은 경우 1, 2, 3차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즉시 정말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지금 현재 삼송 더샵에 전세 물량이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서두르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제가 방송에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.
그리고 추가적으로 마지막으로 향동이 뭐 지금 최근에 실거래가 11억 3천이 찍혔다고 제가 들었는데, 향동은 지금이 가장 싸다. 향동지구라든지 원흥지구라든지, 물론 삼송도 마찬가지지만 감사스마일이 이제 삼송에 있다고 삼송지구 이야기만 자주 한다라고 해서 원흥이라든지 향동이 GTX-A 창릉역 때문에 정말 앞으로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앞으로 이 부동산 가치라든지 가격이 상승될 건데 지금 현재 가장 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. 머뭇거리지 마시고 내가 어느 정도 결정을 갖다 하셨으면 빨리 움직이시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. 이제 또 태풍이 올라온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이제 더위가 한풀 꺾여서 또 본격적인 이사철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격적인 이사철이 시작되면 이런 부분도 이제 가격에 전세 가격이 또 올라간다고 하면 매매 가격도 따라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7, 8월 달에 조금 이제 관망을 하셨던 분들 계시면 다시 한번 생각을 빨리 정리해서 결정을 빨리 하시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고요. 오늘 뭐 태풍이 지금 남부지방으로 지금 북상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, 감사스마일은 태풍이 오면 가장 걱정이 됩니다. 집중호우라든지 태풍에 정말 많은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상당히 무섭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, 생각보다 이 경기도 쪽에 계시는 분들은 태풍에 대해서 크게 걱정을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남부지방에서 어릴 때부터 또 군생활 할 때도 또 남부지방에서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태풍 피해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. 올해 태풍 피해가 한 번도 없었는데 첫 번째 지금 태풍이 올라와서 상당히 걱정이 많이 되는데, 태풍이 아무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제가 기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도 아침에 방송을 하게 돼서 상당히 상당히 매우 매우 기쁘고요. 제 구독자 3,000명이 돌파됐는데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무엇을 해야 될지 이번 주 중으로 결정을 해서 또 방송에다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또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 월요일인데 오늘 하루도 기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